손태진의 트롯 라디오.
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삼 부 시작했습니다. 우리 삼구이팔 님께서 아들 생일이라 저녁에 먹으려고 잡채랑 소고기 미역국 해놨는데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하고 늦게 들어온다네요. 괜히 서운해요 하셨는데 아들이 엄마 마음도 모르고 정말 약속을 덥석 잡았나 봅니다. 혹은 뭔가 뭐 좋아하는 여성분이 생긴 게 아닐지. 하지만 삼구이팔 님 어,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. 아들은 그냥 뭔가 생일 파티 가라고 하시고 어머님은 저희랑 같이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에서 노는 거 어떠신가요? 재미보장 기본 참가상도 있고요. 덤으로 추억도 쌓아가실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신청해 주세요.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, 짧은 건 오십 원, 긴 건 백 원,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.
금바실 농장에 이 나리꽃이,
소파에 대한 다우닝의 열정이
나리꽃이 지천으로 피어납니다. 군데군데 나리꽃을 심어놨더니 꽃이 아주 예쁘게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.
사십오 년 경험과 노하우로 헤리티지를 지켜나갑니다. 가죽 소파의 기준, 다우닝.
벌과 나비들도 계속해서 찾아들고 있습니다.